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너무 성공적인 발표회를 했습니다.
애들 다 신발 신었네.
아이들 나올 때 음악에 맞춰서 박수를 함께 보내주시면 우리 친구들 기분이 더욱더 좋아집니다. 자, 이제 뭐 어려운 공연은 거의 끝났습니다. 마지막 합창 한 목소리로 함께 할 건데 어, 끝까지 우리 친구들 잘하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좀 응원 보내주시고 함성 소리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우리 옥정숲속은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언제 또 이렇게 예쁘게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지. 네. 자, 한 명 한 명 지금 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무대에 나왔으면 힘차게 아이 이름 한번 좀 외쳐주세요. 아이에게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 네.
소은호!
요거를 좀 이렇게.
은호야!
크게 불러. 안 들려.
오빠 목소리를 해.
난 여기 다 녹음되면 너무 크게 들릴까봐.
자, 어우, 아이들이 이제 엄마 아빠 발견하고 손도 흔들어주고
음,
밝은 미소로 함께합니다. 네. 어, 맞네요. 네. 오늘 이 콘서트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옥정숲속 축제를 함께 즐기셨습니다.
아직 안 나왔구나, 은설이.
<laughs> 야, 무대가 좁게 느껴지네요.
나온다, 이제 은설이.
자, 아, 이제 드디어 우리 옥정숲속의 천사들이 함께 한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름 한번 외치면서 누구누구 잘했어 한번 외쳐주세요. 시작! 아, 인기 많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의 멋진 아름다운 목소리를 통해서 마지막 합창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합창 큰 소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합창 준비됐어? 오, 큰 소리로 할 수 있어요? 아, 알았어. 큰 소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악 출발.
은설이 보나 해봐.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헤이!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의 날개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맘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잘한다.
은호, 은호한테 좀 땡겨놔. 은호한테 좀 땡겨놔.
아빠 사랑해요. 내 작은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은설이도 한번 찍어줘, 은설이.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이 날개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맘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laughs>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아빠 사랑해요. 내 작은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아빠 사랑해요. 내 작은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여.
아빠 사랑해요. 내 작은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아, 잘했어요. 네, 그래요. 얘들아.